안녕하십니까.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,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반가운데 제라늄은 왜 이 꼬라질까요? <laughs> 웃어야지 어쩌겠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이 녀석이 누구냐면요, 러시아제라늄 모로칸 프린세스입니다. 얘 제가 거의 초보 때 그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미친 듯이 홀려가지고 드렸던 애거든요. 근데 여름까지도 잘 났어요. 그런데 지금 어, 잎이 하나둘씩 이렇게 다 말라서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지금 이제 이 상태까지 왔어요. 도저히 이 상태로는 계속 두면 얘가 잘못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여기 살아있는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 요 목대를 조금 하나 자르려고 합니다. 제 생각에는 지금 집에 이런 현상인 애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근데 다 공통적으로 조날틱 성격이 센 애들이에요. 여기 지금 목대 보시면 보이시나요? 목대 중간은 네, 크게 뭐 이상이 없어요. 근데 통풍이 안 돼서 지금 그런지 애들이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. 근데 이대로 놔두면 죽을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여기도 목대는 지금 멀쩡해요. 목대는 멀쩡한데, 아, 이럴 때 정말 미치죠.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. 지금 이렇게 되면 얘는 죽은 걸까요? <laughs> 얘는 목대는 멀쩡한데 통풍이 안 돼서 지금 이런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도저히 불안해서 못 견디겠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하나를 잘라서 꽂았어요, 이미. 아, 근데 그 녀석도 좀 별로예요, 상태가. 그래서 어, 우선 얘는 좀 통풍이 잘 되는 베란다로 좀 내보내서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우선 여기 그나마 이파리를 달고 있는 애들부터 제가 우선 어, 삽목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음, 너 제라늄 나눔해준다 그러더니, 어, 나눔은 안 하고 왜 지금 이거 하고 있어? <laughs> 저도 시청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니까요. 그래서 <laughs> 여러분들, 어, 제가 오늘 나눔할 제라늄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음. 자, 속상합니다, 지금. 예, 얘가 저랑 거의 이 년을 같이 산 제라늄인데 지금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얼마나 속상하겠어요. 그리고 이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꽃이 장난 아니게 또 예쁘단 말입니다. 아, 이렇게 속상해요, 지금. 지금 방 안에서 이렇게 조날틱 성격이 센 하이브리드 애들은 여지없이 지금 이 증상이 나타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방법이 없잖아요. 어, 방 안에서 제가 키우는데, 어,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선풍기도 쐬어주고 별짓을 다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. 어, 잘 안 되고 얘가 지금 제일 심각해요, 상태가. 얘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제우스의 꽃, 제우스의 꽃도 지금 상태 굉장히 심각해졌거든요. 우선 얘네들부터, 얘부터 우선 좀 살려보려고 요거 좀 삽목 꽂아야 되겠습니다. 아, 얘는 이제 이 상태로 살까요? 죽을까요? 아, 속상해 죽겠네요. 어, 선풍기를 뭐 하루 열두 시간 막 지금 막 그, 어, 집게 선풍기까지 해가지고 막 돌려줘도 조날틱 애들은 거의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. 지금 애들이 나는 더 이상 못 살겠다 하면서 지금 난리를 부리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. 이게 베란다면 차라리 좀 나을 텐데 방이다 보니까 진짜 제가 해주는데 한계가 있거든요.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 선풍기로 인위적인 통풍을 하는 거랑 그리고 자연 바람이 들어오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할 수 있는 한 선풍기로 할 수 있는 인공적인 그런 인공적인 건 제가 정말 다 해줬거든요. 어, 근데도 어, 여전히 이 상태예요. 어, 애들을 다 이래요. 그러니까 우선은 너무 불안해가지고 얘네들이라도 좀 살려야 되겠다. 그나마 새순이 지금 남아있는 애들이라도 좀 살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지금 꽂아보는 겁니다. 그리고 얘도 지금 보니까 몽둥이만 있지만 실제로는 예, 목대는 지금 멀쩡해 보여요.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꽂아볼게요. 아, 이렇게 지금 목대가 멀쩡하단 말이에요. 근데 목대는 멀쩡한데 지금 어, 이파리가 다 떨어져 나가버려가지고 불안한 마음에 뭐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우선 이렇게 꽂아가지고 어, 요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, 잘 자랄 수 있도록 제가 또 관리를 하고, 어, 봐야죠. 어, 근데 아, 진짜 이거 어떡하면 좋은지 몰라요. 근데 조날틱 애들만 이래요. 똑같이 방구석에 있는데도 그냥 조날 성격이 센 애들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잘 살고 있거든요. 얘가 지금 누구냐면, 얘가 누구냐면 허니스파스예요. 근데 유지 허니스파스인데 얘도 사실 원래 조날틱 성격이 좀 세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얘는 이제 보니까 올겨울에 보니까 얘는 그렇게 센 애는 아닌 거예요. 얘는 뭐 잘 자라고 있고요. 지금 지금 이렇게 똑같은 조건인데 이 티에이 메이로즈예요. 티에이 메이로즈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작은 녀석이 왔었는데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아, 조날틱들 때문에 지금 미쳐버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녀석이 지금 이 녀석도 지금 그 이렇게 되려고 하는 지금 중간이거든요. 이러다가 이렇게 됐거든요, 이 녀석이. 근데 이 녀석도 이름이 뭐냐면 이리올 마담조야. 얘는 원래, 원래 좀 세거든요. 그런 좀 성격이. 그리고 얘가 좀 누워 자라는, 기어서 자라는 좀 이 특성이 있잖아요. 지금 꽃대를 이렇게 물었는데 마음이 하나도 기쁘지가 않아요, 지금. <laughs> 얘도 곧 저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. 이리올 마담조야. 아. 자, 여러분 이제 잡소리는 끝내고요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께 준비한 제라늄입니다. 자, 오늘 나눔할 제라늄 요렇게 삼 종이에요. 자, 첫 번째 요 녀석은 러시아제라늄 송 오브 콜초바입니다. 송 오브 콜초바이고 잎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작은 잎이지만 여섯 개까지 달렸어요. 송 오브 콜초바고요. 그리고 요 녀석은 우리 K제라늄 오렌지 마말레이드입니다. 아직 작아요. 아, 제 삽, 삽목이들은 다 작네요. 그리고 다 요 녀석은 이제 리갈 제라늄 콴탕메이예요. 어, 콴탕메이는 지금 저온 처리를 안 한 상태라서 받으시는 분은 요거 저온 처리를 해야 봄에 꽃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제 참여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 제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기시는데 러시아제라늄 송 오브 콜초바, 정확하게 러시아제라늄 송 오브 콜초바라고 써주시면 돼요. 그래서 거기다가 뭐 나눔 신청해요, 뭐 신청해요, 이거 쓰시는 건 자유고요. 러시아제라늄 송 오브 콜초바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 제가 그 댓글을 이제 지원하신 걸로 인정을 해드릴 거고요. 요렇게 삼 종이 가고, 자, 요거는 댓글을 이월 육일 자정까지, 그러니까 이월 육일이면 이번 주 목요일이거든요. 이번 주 목요일 자정까지 달린 댓글을 유효한 댓글로 제가 판단하고요. 제가 순차적으로 번호를 쫙 매겨서 그중에 번호를 하나 뽑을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시는 분들, 분은 제가 발표해드리면 제가 드린 연락처로 주소 삼 종을 주시면 제가 요 녀석들 그 착불 택배로 보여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송오브 쿨초바가 없어서 한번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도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자리가 꽉 차서 좀 빨리빨리 다 내보내야 되거든요. 이게 제라늄 삽목해서 서로 나눠서 키우는 재미가 또 이게 엄청 좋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지금 이제 드디어 이, 이 삽목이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자랐어요. 이제, 이제 나눔을 좀 할 수 있는 정도가 됐어요. 그동안에는, 어, 나눔을 할 수 없는 크기여가지고 <laughs> 제가 못했, 못했었거든요. 그래도 이제 조금 애들이 자라가지고 아, 보내드려도 안심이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 오늘 나눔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제가 <clears throat> 이월 삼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매일 한 세트씩 이렇게 나눔을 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모두 다섯 개가 다 당첨자가 정해지면 그때 한 번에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많이 신청해 주세요.